자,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욥기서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욥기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를 같이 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교만한 사람이 들어야 할 말씀, 이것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교만한 사람의 기준이 뭘까요? 누가 교만할까요? 한번 물어볼까요? 당신은 교만한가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러면 교만의 기준 바로 이겁니다. 당신은 교만한가요? 그럴 때 네 라고 대답하면 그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아, 나는 뭐 교만하기까지는 않고 조금 뭐 중간 정도, 그 조금 교만한 분입니다. 나는 교만하진 않은 것 같고 난 겸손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면 진짜 교만한 사람입니다. 잘 생각하십시오. 교만은 한순간에 들어옵니다. 다른 건 몰라도 교만만큼은 한순간에 훅 들어옵니다. 나보다 못하는 사람을 보면 내가 잘난 것처럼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보다 못생긴 사람이 딱 오면 어, 나 정도는 괜찮지? 그렇게 되는 겁니다. 나보다 모자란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조금이라도 낫다라고 생각을 하면 교만이 훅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당신은 교만한가요? 예, 지체 없이 대답해야 됩니다. 예, 나는 교만합니다. 그러기에 겸손해지기 위해 오늘도 이 하나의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오늘 이 하나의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새겨보십시오. 어, 베드로는 교만하지 않았다고 아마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기 결단코 주님을 부인하는 일 없다고 했습니다. 예, 그 교만은 결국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 전후서를 통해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그랬어요. 겸손하라 그랬어요. 자기가 교만해서 넘어진 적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연현상을 동반하고 나타나십니다. 예를 들어서 구름 가운데 나타나시기도 하고 불꽃 가운데 임하시기도 하고 지진이나 바람 가운데 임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자연현상이 나타나는데 폭풍 가운데 등장하셨다라고 하는 모습은 인간들에게 분노하고 계시다 이런 겁니다. 특별히 욥과 그의 친구들에게 분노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분노는 하셨지만 쏟아 넣지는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은 자, 우리들이 잘못을 할 때 우리들에 대해서 화를 내시기는 합니다만 그 화를 쏟아 붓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 나타나셨지만 우리들에게 특히 욥에게 진노를 쏟아붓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아주 여기서 아주 독특한 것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 여기서 보니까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이름이 여기에서 자주자주 등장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여호와의 이름이 왜 중요하냐면 욥기 일 장에서 하나님은 여호와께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욥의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보면 욥의 친구들은 한마디도 여호와의 이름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욥도 단 한 번밖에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즉 무엇이냐? 하나님 없는 대화를 자기네들은 맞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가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들이 지금 그런 대화를 하고 있지 않나요? 자, 코로나는 왜 벌어졌을까? 우리 음모론 되게 많잖아요. 누가 맞죠? 모르죠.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거는 하나님 없는 우리들, 심한 표현으로 지들끼리 옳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이 나라 누가 더 정치를 잘할까요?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은 잘하고 있는 걸까요? 다른 사람에게 맡겨주면 그분들은 더 잘할까요? 모르죠. 두 가지 지금 다 모릅니다. 근데 우리들은 지들끼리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북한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다만 우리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없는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없는 대화를 하기 때문에 그 대화는 이미 틀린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대화를 하니까, 하나님 뜻을 구하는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니니까. 그런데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와께서 나타나요. 여호와 구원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이 들어가야 해결이 되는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언제 사용했다고 그랬나요? 구원에 관련될 때 그 이름을 사용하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때 여호와의 이름. 그래서 우리는 가장 자주 부르는 여호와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고 예수 이름으로 권세를 가졌고 예수 이름으로 그 능력을 세상에 행하는 겁니다.
바로 이 예수를 가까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없는 이야기들이 우리들 중에 다 떠다닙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예수 없는 이야기를 너무너무 많이 하는 겁니다. 그죠? 우리 하루 중에서 대화할 때 예수 없는 이야기가 판치고 있습니다. 아, 우리들 심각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 나타나셔서 폭풍 가운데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아주 쉬운 단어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어리석은 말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래서 어리석은 말로 그 생각을 어둡게 한대요. 자기 생각을. 아까 이야기하고 좀 연속성이 있어요. 하나님 없이 이야기하다 보면 어리석은 말을 하기 때문에 그 어리석은 말이 점점 더 자기 생각을 어둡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만나는 분들마다 매일매일 스트레스 받는 단어, 코로나입니다. 코로나에 관한 이야기 계속해서 우리 얘기합니다. 다 떠듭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우리들 머릿속이 어때지나요? 맑아지나요? 넓어지고 영안이 뚫리나요? 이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내 생각이 굳어지고 어두워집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자꾸 미래를 어둡게 이야기하면 이야기할수록 우리들의 생각이 굳어집니다. 정말 바보가 되고 싶거든 이 말을 하십시오. 아, 걱정이야, 걱정. 아, 진짜 불안해. 안 되겠어. 야, 미래가 너무 걱정이 돼. 너무 답답해. 예, 그렇게 이야기하십시오. 그럼 바보가 될 수 있습니다. 바보들은 걱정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바보가 되세요. 그러려면. 차라리 진짜 바보가 되면 걱정이 사라지니까. 그럼 바보가 되고 싶거든 염려와 걱정을 자주 하시면 됩니다. 그런 무지한 말로 우리의 생각이 어둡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생각을 뜨이게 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게 대답할지니라. 허리를 묶을 때 언젠가요? 이제 이혁수 선생님 좀 있으면 이제 군대 장교로 가시죠. 군인들은 허리띠를 딱 졸라야 합니다. 그죠? 허, 군인들은 허리를 딱 조여야 됩니다. 옛날은 더 심했습니다. 옷이 거치장스러우면 싸울 수가 없고 허리에 힘이 빠지면 싸울 수가 없기 때문에 허리를 딱 조여매는 겁니다. 허리를 조여매고 그리고 싸움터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한번 싸워보자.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 너 나에게 싸움을 걸어왔지? 좋다. 싸워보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 내가 너에게 먼저 물어볼게. 대답해봐. 자, 다음 말씀 볼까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말할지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나올 때 힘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이냐.
아멘. 교만한 인간, 잘난 척하는 사람들, 여러분들에게 하는 하나님의 첫 마디는 이겁니다. 내가 알아? 이겁니다. 너 거기 있었어? 너 알아? 이겁니다. 내가 지금 알고 있니? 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 어디 있었어? 너 그거 알아? 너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알고 너 그때 너 뭐 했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내가 이 지구를 만들 때 너 어디 있었니? 인간들에게, 교만한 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너 세상 만들 때 뭐 했어? 자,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쳐나올 때, 야, 바다, 바닷물이 터쳐나왔는데 그 바닷물 만들 때 너 뭐 했어? 바다와 육지 한계를 구분해갖고 파도를 내가 조정할 때 너 뭐 했니? 너 그거 알아? 너 그때 어떻게 그 파도가 만들어진 건, 바다가 만들어진 건지 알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읽다 보면요, 아주 재미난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요. 아마 너는 나이가 많아서 좀 알걸? 뭐 이렇게 얘기하세요. 네가 좀 나이도 많고 좀 많이 배웠으니까 너 바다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아? 지구 만들어질 때 너 그때쯤 보지 않았을까? 너 나이가 좀 되잖아. 욥, 너 그래도 한 칠십, 팔십 되지 않냐? 아, 그 정도 나이면은 좀 알 것도 같은데. 조롱을 하십니다. 아마 우리 중에 머리, 한섭 선생님 머리가 제일 좋지 않을까? 한섭 선생님 머리 한 백사십 정도 되는데 그 정도면 뭐 알 수 있지 않나? 이 정도는? 그죠? 혁수 선생님 머리 한 아이큐 한 이백오십 정도 됩니까? 그 정도는 되겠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 한 이백오십 정도는 되지 않니? 어, 그 정도면 좀 알지 않아? 아니, 이백오십, 우리 백오십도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뭐 이렇게 고, 교만합니까? 한 백오십 되시는 분들도 뭐 이백도 안 되잖아요. 고작 요거밖에 안 되면서 뭐 이렇게 똑똑한 것처럼 뭐 잘난 척을 하냐 이거죠. 계속해서 읽어보면 아주 신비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야, 내가 사망의 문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사망의 문, 이런 지옥의 문, 뭐 이런 이야기를 향하는 걸 수도 있어요. 지옥의 문을 보신 분. 지옥의 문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죽어야 됩니다. 죽은 적도 없잖아요. 죽어본 적 있어? 아, 영혼이 없다고 주장하는 과학자들 죽어봤어? 또 영혼이나 만져봤니? 만나, 만나나 봤어?
그러니까 자꾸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 알아? 너 그때 있었어? 자, 조금 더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 가지 저 사물들을 예로 들죠. 비 누가 만들었지? 얼음 어떻게 된 거지? 이슬. 야, 우리는 이건 알아요. 아, 물이 차가우면 얼어. 아니, 그거 말고 왜 얼게 돼? 왜 얼어야만 하냐고. 아, 차가우니까 얼죠. 아니, 그걸 누가 만들었냐고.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왜 이슬방울이 땅에 왜 떨어져야만 되지? 왜 안개는 올라가지? 그거 왜 그래야 되는 걸까? 그거 누가 만들었을까? 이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더 아주 재미난 말씀도 하세요. 보면 흙덩이를 누게, 누가 붓게 했느냐. 그러니까 만유인력의 기원 같은 것도 나와요. 만유인력. 누가 이것을 이렇게 붓게 만드느냐. 사과는 왜 땅에서, 아니 위에서 꼭 떨어져야만 되느냐. 그거 누가 만들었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과학자들은 그 원리는 알아요. 근데 그걸 누가 만들었냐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과학자들은 참 어리석은 생각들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다 말이 안 되면 꼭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절로. 그 말 되게 많이 해요. 저절로 이루어졌대요. 자연이라는 말이 스스로 자자에 그럴 연이잖아요. 스스로 그렇게 되었대요. 스스로. 그럼 이제 어느 날 저도 한번 예를 들겠습니다. 이 마이크를, 이 마이크를 우리가 땅 속에 숨 떨어뜨려서 이게 흙 속에 묻혔습니다. 근데 다행히 얘가 썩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구가 인류 핵전쟁으로 다 멸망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숭이들이 <laughs> 어느 날 인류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그 원숭이들이 어느 날 만 년 후에 이 마이크를 꺼냈습니다. 땅 속에서. 야, 원숭이들이 이야기합니다. 이건 우리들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물건이야. 이건 저절로 된 거야. 결론을 내립니다. 이건 저절로 된 거야. 땅 속에 이런 게 가끔 있어. 저절로 만들어진 거야. 우주가 생성될 때 저절로 만들어진 마이크를 봐라. 이름은 모르겠죠. 이 물건을 봐라. 근데 무엇에 쓰는지는 모르겠다. 원숭이니까 딱 그렇게 얘기하겠죠. 만 년 후에, 뭐 십만 년 후에. 지금 과학자들이, 일부 과학자들이 이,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모르는 영역에 대해서는 모른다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모르는 영역은 원리를 밝혀냈으면 그냥 원리까지만 이야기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이렇게 과학자들만 교만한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굉장히 아는 척하고 굉장히 잘할 수 있는, 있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볼게요. 다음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거짓 선지자가 인자와 싸우겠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내가 갈지니라. 여기 여호와께 대답하여 그러므로 나는 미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야, 너가 전능자와 다툴래? 한번 해봐. 자, 대답해봐 그럼. 내가 이러한 많은 것들을 행했는데 너 알고 있어? 내가 묻는 말에 대답해봐. 욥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욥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욥이 이렇게 행동했습니다. 욕. <laughs> 그죠? 욕. 입을 가렸습니다. 욥이 할 수 있는 행동 이거밖에 없습니다. 입을 가립니다. 입을 닫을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큼 똑똑하다고 진짜 까부는 거예요, 도대체. 뭘 안다고. 폰 노이만이라고 하는 천재 수학자이자 천재 물리학자가 있죠. 폰 노이만. 이분, 이분은 뭐 백과사전 이런 거 다 외운다 그러죠. 책을 보면서 이렇게 다 외운다고 그러더라고요. 책을 보면 대부분 다 머리에 외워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의 천재 중에 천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폰 노이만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정도 좀 알고 좀 얘기하는 겁니까? 그 정도는 되면 조금 교만해도 이해라도 하겠어요. 책 읽으면 읽는 족족 다 외우실 수 있는 분. 그 정도 지식, 뭐 모차르트처럼 그 수많은 음악을 연주해도 그거 다 외울 수 있는 분. 소연 선생님이 지금까지 피아노 친 거 이거를 뭐 오늘 몇 곡 치지도 않았지만 모차르트는 그냥 즉석에서 듣, 듣기만 하면 연주하잖아요. 똑같이 다 외워서. 아니, 그 정도 되면 조금 교만해도 이해나 가는데 뭐 때문에 교만한 걸까요, 우리가? 어리석고 멍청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은 고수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말씀도 볼까요? 여기 보니까 두 번째 말씀은 이겁니다. 내가 할 수 있어 이겁니다. 내가 할 수 있냐? 여기서 이제 동물 두 가지를 예를 듭니다. 보니까 사십 장하고 사십일 장에 두 가지 동물을 예로 듭니다. 네가 그거 잡을 수 있어 이겁니다. 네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다른 것 정도 뭐 저 달을 만들 수 있어 이 정도도 아니고 그냥 야, 너 저 저런 동물 정도는 잡을 수 있지 라고 얘기하는 그 두 가지 동물이 나옵니다. 하나는 뭐냐면 베헤못, 또 하나는 리워야단. 한국말로 이제 번역을 할 때는 베헤못은 하마로 번역을 해놓은 데가 있고, 그리고 리워야단은 악어로다가 번역을 전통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악어와 하마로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리워야단 같은 경우도 이게 악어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너무나 많이 듭니다. 도대체 리워야단이 뭐길래 그리 야단이냐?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리워야단이 뭐길래 야단, 그 야단 법석을 떨고 있느냐? 잘 보십시오. 리워야단 입에서 보니까 횃불이 나온답니다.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나오고 막 그래요. 또 콧김에서 뭐 뜨거운 김이 나오고 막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입에선 불길을 뿜어낸다 그럽니다. 이거는 어, 악어는 아닌 것 같아요. 악어가 이런 행동을 할 수는 없어요. 뭐 비유적으로 보긴 하지만 아마도 악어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악어하고 하마라면 물론 하마 무섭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뭐 제일 많이 죽이는 사람을 많이 해치는 짐승이 하마라 그러죠. 하마한테 걸리면 사람 다 죽죠. 또 한섭 선생님 하마 또 전문가예요. 또 <laughs> 하마 무섭죠. 진짜 하, 하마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하마가 사자와 싸워도 이기죠. 하마 엄청 셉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강한 짐승으로 봐야 되는 게 이 성경을 이해하기가 조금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악어, 악어도 잘 보면 싸우면 이길 것 같아요. 어디서? 육지에서 싸우면 악어가 느리거든요. 느리잖아요. 느려가지고 쟤네 이렇게 막대기 가지고 잘하면 잡을 것 같아요. 실제 그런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걸 악어로 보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이, 이 정도는 싸워볼 만하니까. 그래서 아마 저는 요거를 그래서 예전 어 저기 어떤 그 박사님들도 이런 견해가 있는데 견해에 따라서 아마 요런 거로 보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룡과 용이 있지 않았을까? 요거 그냥 추측을 해보자고요. 꼭 이거라고 정해놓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공룡과 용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이런 거라고 가정을 해야 조금 더 성경 말씀 이해는 더 잘 됩니다. 왜냐? <clears throat> 하마보다는 만약에 제가 저 부에못, 베헤못을 얘기한다 그러면 저 베헤모트는 아마도 코끼리, 코끼리하고 싸울 만한 분들, 그 얘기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코끼리하고 좀 싸울 만한가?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코끼리하고 일 대일로 서가지고 내가 싸울 만할까? 요 정도 한번 생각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네가 잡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대일로 서가지고 네가 잘 길들일 수 있겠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네가 잡아서 잘 길 좀 들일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용과 공룡이라면 우리가 잡아서 길들일 수 있을까? 싸워서 이길만 할까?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못해요. 못합니다. 너는 할 수 있니? 저 동물이잖아, 기껏. 동물 하나도 못 잡는 우리 인간들이잖아요. 우리들의 눈은 독수리만도 못하고, 우리들의 힘은 사자 호랑이만도 못하고, 우리들의 빠르기는 표범만도 못한 것들이, 그죠? 우리들의 귀는 강아지만도 못한데, 그런데 뭐 그렇게 잘났다고 떠듭니까? 자, 요즘 잘 나가는 그 세상의 기업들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구글, 애플, 그리고 삼성. 당신네 회사들 한번 예, 너희들 뭐 대단한 거 만들었는지 알고 까불고 그러는데, 자, 세계를 호도하고 다 거기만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당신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당신네들 뭐 달은 만들었나 보네. 태양 하나 정도는 만들 수 있나 보네. 그 정도 능력은 되고 얘기하는 거야. 아니면 좀 더 얘기할게. 어, 당신네들이 좀 한 천 년은 살면서 그런 얘기하는 거야. 핸드폰, 스마트폰 내놓은 사람 누구죠? 이 세상에 스마트폰 내놓으신 분? 스마트, 아이폰, 아이폰 내놓으신 분 누구죠? 스티브 잡스. 그분 지금 어디 계십니까? 지금 어디 계셔요? 모르죠. 여기 땅 속에 있는지, 하나는 육신은 지금 땅 속에 계시죠. 그 정도 살면 한 천 년 정도는 살아야죠. 그래야 조금 교만해도 이해라도 갈 거 아닌가요? 아이큐는 한 그래도 저는 어디서 좀 교만하려면 한 이백오십 분 됐으면 좋겠어요. 삼백이나. 하나님은 욥에게도 욥에게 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욥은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의 들의 세터에서 짓밟을 되리라.
아멘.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해봐라, 이런 말씀이다. 이거는 이런 얘기예요. 더 쉽게. 야, 교만한 자들 세상에 널려 있어. 아, 너같이 교만한 애들 세상에 널려 있어. 욥. 그치, 욥. 네가 죄가 없다고 하고 너의 의로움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불의하다 너 만들었지? 그래, 내가 불의하다고? 알았어. 너처럼 교만한 애들은 세상에 널려 있어. 자, 그렇다면 그 교만한 애들한테 무릎을 꿇리고 심판 좀 해봐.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 너처럼 교만한 인간, 네가 제일 교만한 인간이고 네가 그렇게 잘났으면 저 교만한 인간들 무릎 좀 꿇리고 심판도 해봐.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러냐고. 우리보다 잘난 인간들 우리 앞에 무릎 꿇리고 할 수 있냐고요, 우리가. 그런데 뭐 때문에 교만한 거냐고요. 뭐 때문에. 오늘 제목을 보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자, 진짜 뭐, 우리들 뭐 때문에 이렇게 교만할까? 아, 집 몇 채 가지고 교만한 거예요? 집 세 채, 네 채, 한 다섯 채, 열 채? 아, 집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좋은 집 몇 평? 한 뭐 백이십 평? 저는 한 삼십만 평쯤 될 줄 알았어. 삼십만 평 정도, 한 집 고작 뭐 삼백억짜리 가지고 교만한 거예요? 집? 삼십억, 아, 뭐 한 삼천조는 되나? 우리가 천국에 지을 집은 얼마나 비쌀까? 거긴 보석, 각종 보석이 넘친다는데 거기에 있는 거 한 천조 되지 않을까요? 천국에 있는 집 지으려면? 아, 뭔데 그렇게 교만한 거냐고요, 저는. 아, 고작 그 차, 어, 아니, 일억, 이억, 삼억짜리 뭐 외제차 끌고 목에 힘주고 다니냐고요? 뭐 람보르기니 뭐 팔십억? 아, 고작 팔십억 가지고 힘주고 다니는 거예요? 그렇다고 엘리야처럼 뭐 하늘 좀 승천할 수 있나? 그거 정도 타면 하늘 정도는 승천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고작 팔십억짜리 차를 타면서 교만하다고요? 아, 전 창피해서 얘기를 못 하겠는데. 고작 그 정도 가지고 잘난 척을 할까요? 정말 욥기서를 보면서 우리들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게 됩니다. 너 얼마큼 알고 있는데? 라고. 너 그거 알아? 너, 너 저, 그래, 어, 인류 너희 많이 발전했네. 좋다. 그럼 안드로메다는 좀 가본 거야? 그거는 알고 있는 거야? 안드로메다 땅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너 알아? 거기? 그 별 깊은 곳에? 너 그거 알아? 우주 끝에 뭐가 있는지 좀 알아? 넌 그걸 만들, 넌 그거 할 수 있어? 라고 물어보시는 그 말씀에 우린 뭘 할 수 있을까요? 저도 역시 입을 닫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욥은 이 말씀 이후에 입을 닫았습니다. 원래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하나님, 나와 싸우자고. 싸움을 먼저 걸은 건 욥이었습니다. 하나님, 여기서 재판을 벌어서 제발 좀 나의 억울함을 좀 풀어달라고. 나와 같이 한번 이야기 좀 해달라고. 그래서 따질 게 준비가 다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폭풍우 가운데 나타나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발견한 순간에 하나님이 무려 질문을 칠십 개를 던지십니다. 너 그거 아니? 너 그거 할 수 있니? 칠십 가지를 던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욥은 단 한마디의 대답을 못합니다. 우리들은 뭘 할 수 있나요?
욥이 하나님을 경외했다 그러죠. 하나님을 경외했다. 경외라는 말이 다른 말이 아니라 그냥 두려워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했다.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것, 그게 하나, 경외입니다. 경외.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뭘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질병 엄청 두려워하잖아요. 경제 발전 엄청 두려워하잖아요. 미래에 관한 두려움, 자녀에 관한 두려움, 집값이 더 오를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 취업을 못할지도 모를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 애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두려움, 내가 어떤 병에 걸렸을지 모를 것이라고 하는 두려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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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사탄이 두려운 것이고 사탄이 준 고통이 더 두려운 것이고, 그렇게 교만해지고 그렇게 나약해지고, 나약한데도 교만한 게 문제인 거죠. 나약한데도 교만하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들 이제 하나님 앞에 이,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눈을 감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겸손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째는. 두 번째는 주님의 겸손을 배워 주님의 인도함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욥처럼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